나의 인생은 무비 오늘도 한 장면은 슛.
안녕하세요, 코우딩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브이로그 느낌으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오늘 해볼 것은 뭐냐? 바로 할로윈 코스튬 만들기. 아, 작년 할로윈 때 아니야, 말이 너무 길어지면 편집이 귀찮아지니까 바로 보시죠. 먼저 재료를 준비합니다. 그 다음 엄마, 나 좀 도와줘.
응, 그대로 놓.
놓으면 됐어?
응, 응. 그, 그거야. 응,
어, 그러면 이제 이쪽 어깨, 이쪽 어깨, 그리고 머리 위쪽 해가지고 선을 하면은 내가 이렇게 해, 매직을 해서 가위로 오릴 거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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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그걸 체크를 해줘.
됐어. 지금 가운데쯤 왔어.
어, 조금 넉, 양쪽으로 다 조금 넉넉하게 해서 내가 혹시나
응, 응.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laughs> 됐어?
응,
오케이. 안 박혀. 오. 엄마 나 좀 도와줘. 이거를 내가 이제 쓰잖아.
응, 응.
그러면 쓰면 머리에 딱 정중앙에 와 있어? 지금?
아니?
그럼 이제 내 눈가를 <laughs> 어차피 이거 그 할 거니까 눈가를 손으로 먼저 만져보고 코, 어, 그리고 어, 대충 어차피 안경 쓸 거라 어, 거기를 체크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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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왼쪽 코, 어, 응.
응, 어. 응, 여기가 코 같아. 어. 여기가 눈이야? 여기가 눈이야, 지금? 여기가 눈이야.
안녕하세요.
눈, 그리고 입도 표시해줘.
찍어 찍어서 네 엄마한테 보이든지.
안녕하세요.
아, 초크 같은 건가? 엄마 쓰는 거? 오.
아들 백신 맞지 말어.
알았어요.
Papa, you're fucking weak! 너 너무 약해.
너무 곤란해, 너무 곤란해, 너무 힘들어. 곤란해, 너무 곤란해, 너무 곤란해, 너무 힘들어. 곤란해, 너무 곤란해, 너무 곤란해, 너무 힘들어.